안녕하세요, 레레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그렸던 은나나라는 캐릭터 기억하세요? 그 은나나를 작고 귀엽게 그려보면서 여러가지 예쁜 옷들도 입혀볼 거예요. <laughs> 지금까지 레레한테 여러가지 옷들을 입혀봤는데요. 입힐 때마다 점점 제가 코디하는 실력이 는 것 같지 않나요? 익숙해진달까? 진짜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는 여러분이 끝까지 같이 봐주시면서 눈으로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시청유도를 해봤습니다. <laughs> 은나나를 칠하면서 기본 베이스는 원래 그린 레레랑 똑같은 색으로 칠해줬어요. 피부색이나 뺨색, 잎색 같은 것들요. 하지만 머리색은 레레를 그렸을 때보다 나나가 훨씬 팡팡 튀고 귀엽네요. 눈도 반짝반짝 꽃이 있어서 차이가 나요. 하지만 각자 매력이 있죠? 여러분은 누가 더 좋으신가요? <laughs> 처음에 입힌 옷으로는 예전에 그렸던 세라복을 똑같이 그려줍니다. 예전에 그린 이미지는 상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세라복도 컬러가 형광색이라서 단순한 디자인인데도 나나랑 어울리고 되게 통통 튀어요. 자그마한 하트랑 별 장식도 있어가지고 되게 귀여워요. 나나랑 잘 어울리죠? 나나의 기본 복장, 나나한테 제일 익숙한 옷이에요. 그 다음에 입힐 옷은 조금은 고급스러운 옷이네요. 허리에 주름을 잡아주고 목과 어깨에도 라인을 V로 고급스럽게 잡아줬어요. 백도 귀여운 스타일로 하려다가 디자인을 조금 고민하게 됐어요. 그리고 부자처럼 고급스럽게 바꿔봤어요. 어른들 백은 저렇게 투명한 줄무늬 같은 게 있으면은 엄청 고급스럽더라고요. 머리핀은 리본으로 할까 하다가 나비를 선택했어요. 단순한 노랑 나비가 아니라 신비로운 색의 나비로 하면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될 것 같았거든요. 단순하고 귀여운 모양보다 좀 더 리얼하게 그려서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신비로운 느낌을 주려고 했어요. 옷을 다시 한번 섬세하게 따주고 채색에 들어갑니다. 먼저 나비부터 섬세하게 칠해지고요. 백과 신발은 그래도 귀엽고 밝은 나나처럼 밝게 남겨두고요. 옷 컬러만 차가운 도시 여자처럼 한색으로 원피스 무늬도 고급스럽게 다이아를 넣어봤습니다. 나나가 굉장히 부자 같아 보이죠? <laughs> 갑부예요, 갑부.
다음으로는 체크 무늬가 메인인 원피스를 그려봤어요. 프릴이 달린 리본 머리끈을 하고 어른스러운 연한 감색을 골라봤어요. 원피스와 허리에 감은 리본에는 체크 무늬를 넣었습니다. 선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따주고요. 채색도 다시 한번 해주고 체크 무늬를 마지막으로 그려줬어요. 체크 무늬는 어떤 식으로 그릴지 고민이 많았네요. 체크 무늬는 직접 그리지 않아도 많이 쓰이는 무늬라서 소스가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직접 그린 체크가 역시 단순하고 귀여울 것 같아서 머리에 리본만 빼놓고 체크를 그려줬습니다. 안정되고 귀여운 느낌이에요. 다음에 그린 원피스는 속바지가 드러나 보이는 볼륨 있는 로리타계 원피스예요. 헤드드레스에는 섬세하게 프릴과 장미꽃 코사주를 달아줬어요. 옷에도 프릴이 잔뜩 있어요. 목부터 팔, 원피스랑 속바지, 양말까지요. <laughs> 다 그리고 채색을 하기 시작하니까 어쩐지 해파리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하늘색이라 그런가? 하늘하늘하고. 그래서 아예 해파리 같은 컨셉으로 가려고 줄무늬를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훨씬 귀여워진 것 같아요. <laughs> 하늘하늘 예쁘죠? 다음에 그린 원피스는 친구가 중국풍 원피스도 한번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디자인해본 옷이에요. 근데 컬러가 헷갈려서 조금 완성을 뒤로 미뤘어요. 어떤 컬러가 좋을지 혼자서는 모르겠어서 물어보고 왔거든요. 세 가지를 놓고 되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결정될 동안 또 다른 옷을 입혀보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화려한 옷은 많이 입혀봤으니까 수수한 시골 소녀 같은 느낌의 옷을 입혀봤어요. 들꽃향이 날 것 같은 멜빵 치마예요. 무늬도 살짝 올드하면서 따스하게 해줬고요. 디자인과 컬러를 정한 뒤에 다시 한번 선을 따주고 채색을 합니다. 셔츠도 땡땡이로 살짝 촌스러우면서도 그리운 느낌이 들게 했어요. 그리고 중국풍 디자인 원피스의 컬러가 결정됐습니다. 만장일치로 다들 이 컬러를 선택해주더라고요. 화이트랑 블루 조합이에요. 확실히 이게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나 많은 나나의 옷들을 그려봤어요. 귀엽죠? 깜찍하죠? <laughs> 이 옷들은 여러분이 옷 갈아입히기를 하실 수 있도록 나중에 옷 갈아입히기 세트로 만들어서 팔 예정이에요. 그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또 봬요.